Leave it all behind, we're out of time. It's too late for goodbye. Please trust me, just let go with your feet and we'll float into the sky. Everything
네, 안녕하세요. 더카라반티비 권민재입니다. 모처럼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laughs> 오늘 동아전람에서 주최하는 MBC 건축박람회와 함께 열리는 스포츠 레저 박람회에 와 있는데요. 스포츠 레저 박람회에서 오늘 최대 핫 이슈였죠. 아리아가 그동안 굉장히 말들이 많았어요. 나오냐 못 나오냐 뭐 이랬었는데 사전 작년부터 이 이베코 기반의 캠핑카를 개발한다고 샤시캡 만들고 전시회도 나오고 예상도도 나오고 해서 사전 계약도 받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아리아가 이베코 기반의 캠핑카를 내놓았습니다. 이름이 엔리코라고 정해졌고요. 엄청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full size 초대형급으로 만들었어요. 전장이 8m급이고 폭이 2.3m, 아마 국내 최대 크기 아닐까. 하지만 이 급도 해외 유럽에도 굉장히 고급 고급 모터홈들, 뭐 벤츠 기반이나 이런 악트로스 기반의 차들, 캠핑카들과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대형 캠핑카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외관 디자인이 일단 잘 나왔어요. 역시 아리아가 디자인은 잘 합니다. 위에 벙커도 굉장히 높은 벙커, 큰 벙커가 들어가서 저 위에 벙커 한번 보시죠. 벙커도 굉장히 크게 디자인을 잘 잡았고요. 차는 뭐 이베코 우리 유럽의 이태리 명품 차니까 이 차는 또 특이하게 샤시 cab으로 들어왔답니다. 그러니까 잘라낸 게 아니라 6인승 double cab에 샤시만 들어와서 뒤에 자리만 잘라낸 거죠. 뒤에 cab만. 그 뒤쪽은 원래 샤시로 들어온 거고요. 그래서 대형 이 LCV의 범주에 들어가는 light commercial vehicle에 들어가긴 하는데 LCV 중에서도 얘는 굉장히 좀 큰 축에 들어가요. 그래서 차체가 굉장히 다른 LCV보다 트럭 기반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7톤까지 인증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이게 그 3.5톤 이상 인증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뭐 속도 제한은 걸려 있어요. 근데 이 큰 차가 어차피 속도 제한은 뭐 90km 속도 제한은 걸려 있지만 그 이상 달리는 건 위험하니까 <laughs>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아마. 자, 그리고 이제 내부는 한번 외부 한번 이쪽 쭉 보죠. 아, 네. 이베코 코리아가 있으니까 AS도 이베코 코리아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 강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하이매틱, 우리 르노 마스터는 auto가 없어서 아쉬웠는데 이 차는 auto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발판을 이렇게까지 빼줬네요. 만들었네.
키가 엄청나요. 꼭 그 어떤 첫 느낌은 유럽에 그 보면 뭐 벤츠 모터홈 뭐 이런 거, 트럭 모터홈, 큰 럭셔리 모터홈을 보는 그런 느낌입니다. 국내도 뭐 이런 거 하나 정도는 이제 나올 때 됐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사실 반갑습니다. 자, 보시죠. 아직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완벽한 차는 아닙니다. 물론 딱 스타일이 뒤에 스타일이 뭐 완전 유럽의 모터홈 스타일이잖아요. 내부에 바이크 하나 실어도 되겠네요. <laughs> 자, 보시고요. 뒤쪽에 콤비네이션 램프도 굉장히 멋진 게 들어갔네요. 이쪽 FRP도 굉장히 잘 닦은 것 같고 굉장히 좀 럭셔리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쪽으로 보시죠. 이런 대형 차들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뭐 클래스 A급 버스 캠핑카나 이런 대형 모터홈들도 원하시는 분이 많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때까지 선택지가 없었죠. 전부 포터나 봉고 기반밖에 없었으니까. 근데 이런 좋은 선택지가 하나 더 늘어났고 다양성이 많아진다는 거는 뭐 아유 누가 저렇게 큰 걸 타 뭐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이런 큰 걸 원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혼자 많이 다니지만 그래도 이런 큰 거 갖고 다니고 싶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또 럭셔리한 캠핑카인 것 같아요. 자, 가격 한번 보면 ENRICO 820S 5인승 모델이고요. 가격은 1억 4,500만 원인데 첫 출시 프로모션으로 1억 3,900만 원 나갑니다. 폭이 2.3m고요. 전장은 8.2m입니다. 그리고 전고가 3.5m. 굉장히 높죠. 으리으리 으리으리한 차입니다. 아, 이 타이틀을 우리 으리으리 으리으리 캠핑카로 잡을까? <laughs> 멋진데? <laughs> 아리아의 김석호 대표님, 네, 잘 만드셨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열심히 했습니다.
작년부터 뼈다귀만 들고 다니더니 <laughs> 결과가 나올까 사실 걱정 많이 했는데 멋지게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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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이쪽으로 할까요? 네. 야, 탑이 3.5m나 높아요.
아, 에어컨까지 높이까지 해가지고 3.4m 정도.
해서 예. 예, 예.
기존의 벨라보다 한 25cm 정도 큰 거예요. 근데 얘가 체적이 크다 보니까 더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일 거예요.
사실 뭐 저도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큰 모터홈 하나 있으면 좋겠다. 뭐 다양하시잖아요, 원하시는 바가.
네. 네.
우리가 어차피 클래스 A 버스 모터홈도 있지만 또 포터나 베이스 차가 우리가 못 봐줘줬는데 이베코 이런 게 비싸서 너무 비싸서 안 되겠다라고 했는데 차라리 럭셔리로 가서 아예 뭐 고가형으로 가버리는 것도 나쁜 선택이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개발하시면서 중점적으로 두신 거 있나요? 컨셉이나? <laughs>
컨셉은 저희가 이제 기존에 우리가 이제 이동 업무 차량 뭐 캠핑카라고 하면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차량이 작다 보니까 그 좁은 공간에서 많은 걸 연출하다 보니까 조금 좀 애로사항이 많았었는데, 이젠 차가 크니까 제 컨셉을 좀 ENRICO 같은 경우에는 호텔로 잡았어요.
네. 그쵸. 예.
그러니까 들어왔을 때 내가 이제 호텔에 들어온 느낌?
그쵸. 예.
그러니까 좀 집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려고 좀 최대한 신경을 썼고, 특히 이제 이동 의무 차량에서 가장 이제 불만이 많았던 게 소파. 제가 소파는 정말 최고급으로다가 거위털로 해서 엉덩이가 이제 배기지 않게 상당히 좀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습니다.
뭐 우리 아리아의 기술과 실력을 다 쏟아부은 차네, 그죠?
네, 그리고 가구가 이제 기본 유럽식 같은 경우에는 다들 필름지지만 저희 거는 이게 훈죽 무늬목이라고 해서 천연입니다.
<laughs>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뭐 가격도 일단 무늬목 대비해서 한 20배 정도 비싸고, 일단은 가장 큰 장점은 이 훈죽 무늬목, 이 원목 개념이라서 사실 이 가구가 10년이 돼도 그대로입니다. 예, 근데 그런 부분에 중점을 좀 많이 뒀습니다. 예.
아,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또 이런 그 고급 카라반을 캠핑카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 좋은 선택지가 정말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지금 아직은 이제 이 차가 이제 완성차는 아니고, 양산차가 저희가 이제 7월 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나가기 시작하는데, 이미 이제 사전 계약했던 분들
아니고, 예. 많이 되셨어요? 몇 대나 되셨죠?
지금 20대 정도 넘게 됐는데, 그 중에 이제 저희가 현재 이탈리아에서 차가 10대가 들어왔습니다.
오, 예, 예. 예, 예.
이미 10대는 차대가 다 지정이 돼서 저희가 이제 이번 달부터 제작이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부러 지금 제가 설계를 할 때 제가 직접 설계를 하부 설계를 했는데, 기존에 이제 차량들 보면은 또 엉덩이가 너무 높으니까 뒤에서 또 보기가 싫고, 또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낮추기도 좀 애매하고, 왜냐면 경사각 때문에, 이탈각 때문에.
오, 벌써 베이스가, 오, 제작 들어가고. 그렇죠. 예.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차는 저희가 좀 낮춰놓은 상태예요. 이 상태로 저희가 배도 한번 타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언덕도 올라갈 거고 테스트를 해서 경사각을 최적화를 만들 생각이라서, 예, 이제 이탈각이 좀 더 높아질 겁니다.
이탈각 테스트도 해보고. 워낙 또 이 휠베이스 자체가 4m급이죠. 예, 그 축거가 4m급 차들이라 전체 8m라고 해도 뒤로 나가는 오버항이 그렇게 또 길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많지는 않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얘가 이제 지금 들어오는, 지금 제작되는 차들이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기본으로 돼 있어요.
아, 아까 물어보시던데 이거 에어냐? 그래 나는 트럭이니까 당연히 판이 스프링일 겁니다 했는데.
예, 이거는 저희가 한국에서 다는 게 아니고 이베코 본사에다가 저희가 주문을 넣어서 본사에서부터 달아갖고 온 거예요.
아, 알 때부터 지금 에어서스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네요?
주문할 때부터. 예. 이 차는 이제 기본 차량이 얘는 안 달려 있고, 이제 지금 들어온 차들은 다 돼 있는데, 얘가 이제 10cm에서 15cm를 뒤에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얘는 안 되고, 자, 다음 차들부터 들어온 차들.
왼쪽에 버튼을 누르면 에어서스가 자동으로 올라오게 돼 있고, 그런 부분하고 좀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좀 화장실 공간인데, 화장실은 저희가 이제 조금 더 럭셔리하게 수정을 할 생각이고, 그래서 저것도 이제 저희가 가구를 지금 제작을 했는데, 이제 저희가 샘플을 나무를 한 1,000만 원치 샀는데 만들다 보니까 그게 모자라 가지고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에어서스로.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 다 감안이 되고, 이제 조명이 이제 간접 조명이라든지 약간 좀 조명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서 조명도 지금 현재 저희 거에 맞춰서 지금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좀 더 정리하고. 맞아요. 저희 대표님 보자 그랬던 건 사실은 저 입구 출입구 등은 좀 바꿨으면 해서 좋은 것만 얘기하라는데 딱 하나 저거 눈에 걸린다.
네. 아, 저거를 저희가 저거를 안 달라 그랬어요. 근데 저걸 부득이하게 달아놔가지고 제가 원형으로 좀 이제 고급스러운 게 유럽에서 이제 다음 달에 오거든요.
<laughs> 저거. <laughs> 저걸 좀, 저건 좀
출시할 때는 이제 예.
이런 차종이 국내에서 만들어지고 또 이 국내에서 출시됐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좀 기쁜 일인 것 같아요.
네, 저희도
그래서 아리아도 이 차를 갖고 솔직히 제2의 도약을 하셨으면 좋겠다.
네, 뭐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렇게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이것 때문에 제가 유럽도 정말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외국의 유럽, 영국 친구들이 또 방문도 했고 기술 제휴도 좀 같이 좀 했고, 특히 이 차는 하부에 이 지금 이 전체 top을 올리기 전에 하부 베이스 프레임이 상당히 제가 공을 들여서 튼튼하게 서스로 해가지고 전부 다 깔아놨기 때문에 만약에 뒤에 견인 장치를 달더라도 한 3톤까지는 견인할 수 있게끔 그 정도로 하부 설계가 돼 있어요. 거기에 저는 일단 하부 설계에 가장 중점을 많이 뒀거든요. 네, 좀 뭐 열심히 했는데 좀 아직 뭐 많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아까 잠깐 둘러봤는데 멋졌어요. 좀 이제 다시 들어가서 차근차근 짚어보면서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내부 들어갈 건데요. 지금 손님 다른 분들이 예약하신 분들이 많아서 저희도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내부 들어가기 전에 아까 대표님한테 설명드렸는데 이 도어가 최신형 도어입니다. 그 국내 도메틱 코리아도 아직 수입을 안 한 건데 호주에서 가져오셨다고 하는데 여기가 모기장이 달린 도어, 와이드 도어예요. 일반 도어보다 훨씬 더 넓은 620짜리 도어고 이 도어가 이렇게 분리가 돼서 모기장이 별도로 설치 안 되고 요 모기장이 이렇게, 모기장도 튼튼하네요, 철판으로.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최신 도메틱 도어. 이게 도메틱 호주에서 개발된 도어 같아요. 국내에는 아직 들어오지 않은, 정식 발매도 안 된 도어인데. 오. 네, 자, 들어가 봐도 될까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이제 드디어 들어갑니다. 자, 이거 이제 왔다 갔다 하는 테이블 좋습니다.
앉아봐도 될까요? 잠깐 앉아봐도 될까요? 네. 역시 밖에서 보듯이 벙커 베드가 커요. 2단식으로 막 돼 있었는데 벙커 베드가 엄청 커서 사람이 편하게 앉아 있을 수도, 벙커 베드에 앉아 있을 정도로 벙커 베드 공간도 크고 뭐 안락한 침실 같은 느낌이에요. 꼭 코쿤 스타일처럼 이렇게 폭 알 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이 거위털 소파라고 하셨나요? 거위 가죽? 거위털인가?
안에.
안에 들어가는 게? 아, 그래요? 야, 느낌이 좋습니다. 이거 기능성 소파인 거죠?
네, 코팅되어 있어서 막 흡수 안 됩니다.
아쿠아. 아, 기능성 소파 요즘 많이 쓰시는 아쿠아 재질인 것 같고요. 자, 여기에 이제 3인이 더 들어가서 토탈 5인승 차가 되는 거죠. 이 부분은 뭐 아시다시피 아까 나도 대표님 보고 좀 아쉽다, 왜 여기 안 뚫었어요? 하고 생각해 봤더니 아, 우리나라 법엔 이건 못 뚫지? <laughs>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막아서 아늑한 소파가 되기도 했지만 한 가지 앞으로 운전석으로 못 넘어가는 부분은 이거는 아리아가 레이아웃을 못해서가 아니라 우리나라 법상 5인승은 여기다가 기존 시트보다 뒤로 나갈 수가 없어요. 인증이 안 돼요. 그래서 기존 시트 내에서 하려면 이렇게 뒤보기 시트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레이아웃이 나왔는데 뭐 넘어가는 걸 제외하고는 오히려 요 레이아웃이 아늑하고 좋죠. 테이블도 왔다 갔다. 이거 좋은 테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버튼도 그냥 큼직큼직하고 여기 TV도 야, 전동으로 지금 32인치 들어가 있는데 요거 설계 변경돼서 여기까지 해서 40인치 들어간다고. 42인치 들어간 거예요. 아, 전기 엄청 먹을 텐데. <laughs> 느낌이 안에 딱 들어와 있는데 첫 출시될 때 제가 항상 좀 흥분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긴 한데 유럽의 정말 럭셔리 캠핑카들, 고급 캠핑카, 대형 캠핑카에 들어오는 느낌을 딱 받았어요. 그래서 야, 기존에 국내에서는 이런 차를 흔히 볼 수는 없을 거고 정말 뭐 좋은 얘기만 해주실 거죠 했는데 좋은 얘기만 할 수밖에 없네요. 뭐 디테일한 부분이 아직은 샘플카니까 뭐 디테일한 부분을 더 잡겠다고도 말씀하시고 잡아야 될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컨셉이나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이나 고급이고 여긴 그 스위치들도 별도로 개발을 했고요. 아리아가 역시 열심히 야심차게 준비를 했다고 했는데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상부장도 뭐 큼직큼직하게 우리 초대형급 모터홈 수준입니다. 자, 이쪽부터 볼까요? 상부장들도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스텝으로 2단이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스텝이 있어요. 올라가서. 자, 냉장고도 도메틱 제품 들어가는데 어우, 도메틱이랑 관계가 좋아. <laughs> 신제품 여기 다 좋네. <laughs> 국내 아직 소개 안 된 제품인데 이것도 블랙 베젤로 바뀐다고 하고요. 이비스4 도메틱 국내에 곧 출시할 예정이긴 한데 벌써 여긴 달고 나왔습니다. 최초 출시일 것 같습니다. 이것도 기대되는 에어컨 중에 하나인데 벌써 달려 나왔고요. 간접 조명이나 이런 게 아직 준비 중이라고 하셨죠?
네.
자, 그리고 오, 굉장히 황동, 쿠퍼. <laughs> 야, 멋집니다. 뭐 우리 미국이나 뭐 유럽의 정말 고급 캠핑카들 보면 이런 게 많죠. 여기 이제 또 양념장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만들고요.
요거는 이제 그 레버를 돌리면 물을 밖으로 뺄 수 있게끔, 예, 싱크 수전이 이렇게 마개가 이렇게 레버로 돼 있네요. 오, 멋집니다. 에어컨 뭐 미니 <laughs> 에어컨 아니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대형이니까 당연히 냉장고 들어갈 테고, 예, 도어도 soft closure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샤워실도 옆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다 들어갔어요. 근데 슬라이딩 도어도 레일이 고급 레일이 들어가 있어요. 천천히 스무스하게 열리고요. 샤워실 아직 여기 조금 덜 됐다고는 하는데 조명이나 이런 거 예쁩니다. 호텔 같은 느낌이네요. 호텔 컨셉으로 잡으셨다고 했는데 정말 호텔 같습니다. 예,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자, 이쪽도 예, 슬라이딩 도어가 이렇게. 야, 샤워실입니다. 돌아볼게요. 오, 넓다. <laughs> 아, 샤워실 넓습니다. 3.5m니까 뭐 엄청 이것도 넓고요. 피아마 turbo vent가 들어갔네요. 예. 자, 뒤쪽 샤워실 볼까요? 아니, 저 침실 볼까요? 침실 문을 여기만 달았는데 여기도 요렇게 이제 앞으로 또 개선할 생각이 있으시다고 하네요. 이렇게 여기 막아서 들어가는 형태, 유럽의 형태를 그대로 갈 것 같습니다. 자, 이야, 요렇게 가는데요. 침대에 이게 있어요. 이 컴퓨터 테이블, 침대에 누워서 볼 수 있는 컴퓨터 테이블이 들어가 있네요. 이게 이제 잘 때는 이 뒤로 밀어놓고 저 위로 올라가겠죠? 쓸 때는 이렇게 당기는 레일로 되어 있고, 매트리스가 에어 매트리스가 적용하셨어요. 국내 최초로. 야, 이 매트리스 저희도 한참 알아봤었던 건데 좋습니다. 국내 대기업에 납품되고 있는 에어 매트리스라, 에어 매트리스가 사실 그 실내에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 본드나 이런 유해성 문제 때문에. 근데 이 회사 제품만 유일하게 실내에서 사용이 가능한 모든 인증을 받았고 실제 대기업에 납품이 돼서 에어 매트리스가 출시되고 있어요. 저희 월든 개발할 때 사실 이 매트리스 적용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고민을 했었는데 그러다가 저희가 적용을 못했어요. 저희는 공간적인 문제나 이런 게 있었는데 아리아가 멋지게 적용했습니다. 이 위에 토퍼가 별도로 분리돼서 그 세탁도 할 수 있고, 이 매트리스가 기존 매트리스보다 에어 위에서 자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예, 쿠션이나 이런 게. 자, 여기 좀 이따가 insert cut으로 잘 찍어주시고요. 장도 여기에 어우, 뭐 큼직큼직한 장이 들어갑니다. 사실 전 이런 큰 게 좋아요. 저는 뭐 카라반도 큰 카라반, 혼자서도 큰 카라반 쓰지만 세 식구도 저희는 큰 카라반 쓰는데, 사실 이런 큰 캠핑카나 모터홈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죠. 럭셔리한 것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다라는 것과, 국내에도 이제 이런 럭셔리급 캠핑카가 나와준다는 게 정말 제 입장에서는 고마운 일인 것 같고요. 가격이 물론 뭐 비싸다 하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1억 3,200 정도면. 근데 제가 아는 선에서 유럽의 이런 럭셔리 캠핑카들은 기본이 2억 3억 넘어갑니다. 어찌 보면 유럽의 캠핑카보다 더 저렴하게 나온 거고, 이 급에서는 훨씬 가격적인 부분도 저항선이 생각했던 것보다 오히려 더 합리적으로 나왔다. 럭셔리급에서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 아리아의 ENRICO 소개인데 기분 좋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녹화합니다.
사진 한번 찍으면 안 될까요?
<laughs> 아유, 부끄럽습니다. 왜 그러세요? 동네 아저씨인데.
아니. 예, 이제 카라반 TV 엄청 좋아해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아, 예. 한 번 더, 한 번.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방송에 내도 되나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